일억 주고 아파트를 살 수 있는데 마포에도 일억 주고 아파트를 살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은평구에도 일억 주고 아파트를 살 수 있다면 투자금이 문제인 거지 매매가는 중요하지 않잖아요.
네. 네.
그죠? 동아그린을 거주, 어, 보유하고 계시고, 그죠?
네.
그리고 지금 동아그린을 갖고 계신데 어, 앞에 있는 한강을 이제 매도를 하고 한강을 구입할까라는 고민이잖아요.
네.
그죠? 여유자금 이억이 있는데 과연 이제 요걸 매도해서 이걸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이거를 별도의 추가 투자를 하는 게 맞는지에 대한 고민이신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무엇이 정답이라고 딱 집어서 말씀드리긴 힘들지만요.
네.
저는 뭐 동아그린에서 한강 현대로 갈아타는 게 뭐 그렇게 아주 괜찮은 투자 방법인 것 같진 않아요. 음, 무슨 얘기냐면 차라리 이억이라는 돈으로 추가적으로 다른 지역을 투자하는 게 좀 더 확률적으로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면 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투자에서 기본이 뭐냐면 물론 좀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이야기가 많잖아요.
네.
그죠? 그런데 동아그린에서 이천 한강 현대로 가는 거는 별로 똘똘한 한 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지역을, 그러니까 물건을 바꾸는 거지 그냥.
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는 것보다는 분산 투자하는 게 확률적으로 높아지겠죠?
아, 네. 네.
그렇죠? 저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음, 어, 지금 이 동아그린 같은 경우는요.
네. 네.
가급 뭐 매도하실 생각 같은 건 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말씀 보유하고 계신 아파트는.
네.
왜냐하면 이 지금 동아그린, 자, 이제 우리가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아, 그래요?
요 국제업무지구에 누군가 아파트를 받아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죠? 언젠가는. 그죠?
네.
그럼 입장 바꿔놓고 생각할 때 국제업무지구 입장에서는 맞은편에 이 서부이촌동 한강변 병풍처럼 막고 있는 아파트들이 눈에 가시가 아닐까요? 첫 번째로.
네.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뭐냐면 이 서부이촌동에 대한 변수가 아직까지 남아있다. 뭐냐면 뭐 통합개발 뭐 안 한다고는 하지만 그런 걸 전혀 또 무시 못할 수는 없거든요.
음.
과거처럼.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도, 국제업무지구에 대한 개발이 무조건 진행되겠죠.
음.
시간이 지나면. 그렇죠? 최근에 이제 코레일과 소송에서 이겼잖아요.
네.
코레일이요. 드림허브를 상대로.
네, 네.
그래서 토지 소유권 갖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이제 아주 뭐 장기적으로 지켜보지 않더라도 뭐 시간이 중요한 거지 어쨌거나 이 지역에 대한 개발 사업은 무조건 될 겁니다. 그러면 국제업무지구 뭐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사업이라고 하니까 이 지역에 개발이 되고 이 지역에 아파트를 또 분양을 할 거고 입주를 한다고 하면 아파트 평당가 얼마 갈까요?
네. 음.
어, 뭐 한 평당 칠천에서 일억 정도는 가지 않겠어요.
글쎄요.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자, 그러면 이 서부이촌동 입장에서 볼게요.
네.
어쨌거나 아까 제가 한, 뭐 앞에 있는 한강 아파트로 별 의미가 없다는 게 결국 재건축이 안 되는 아파트란 말이에요. 다 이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네.
물론 일부 뭐 이쪽에 있는 아파트들 빼놓고는, 자, 그렇다 치면 그러면 우리 아파트는 향후에 리모델링 수직 증축이라는 또 대안이 남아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면 주변 아파트, 우리 아파트 바로 뒤에 있는 아파트들이 초고가 아파트들인데 그 앞에 있는 우리 아파트들이 리모델링 수직 증축을 하게 되면 결국 리모델링의 성패는 분양성이잖아요.
네.
분양을 높은 금액에 할 수 있다면 이 지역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모로 봤을 때는 사실은 매도할 생각을 안 하고 끝까지 좀 어, 느긋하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유한, 여유롭게 가져가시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고요.
음.
지금 이억에 대한 투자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그 얘기는 잠깐만 해드리면요.
네. 네.
기본적으로 전 투자를 할 때 음, 특히 소액 투자일 경우는요.
네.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입지가 제일 중요해요.
네. 네.
그냥 만약에 일억 주고 아파트를 살 수 있는데 마포에도 일억 주고 아파트를 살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은평구에도 일억 주고 아파트를 살 수 있다면 투자금이 문제인 거지 매매가는 중요하지 않잖아요.
네. 네.
그죠? 만약에 아, 마포에 구억짜리 아파트를 전세 팔억, 팔억 끼고 일억 주고 투자를 하나, 저기 은평구 지역에 오억짜리 아파트를 전세 사억 끼고 일억 주고 투자를 하나, 일억이라는 돈은 똑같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럼 향후 미래 가치는 당연히 은평구보다는 마포가 높겠죠?
네.
그래서 입지를 보고 투자를 하셔야지 돼요. 소액 투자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 우리가 어, 마용성이라 그러죠.
음.
마용성. 그죠?
네. 마용성.
마포, 용산, 성수동 중에서도 가급적이면 성동, 어, 성동구 중에서도 가급적이면 성수, 성수동 지역.
용산, 성동. 네.
마용성이라는 지역을 좀 눈여겨보시고요.
네.
두 번째는 삼 도심 지역 있잖아요.
네.
광화문에서부터 왕십리까지 이어지는 삼 도심 중에 도심 지역. 그리고 영, 어, 영등포 지역 있잖아요.
네.
그죠?
네.
이 호선 라인을 기준으로 오른쪽 지역, 그리고 이제 최근에 뜨고 있는 데가 어디예요?
네.
잠실과 삼성동 주변이잖아요. 그죠?
네.
뭐 잠실이라든가 대치동 쪽 같은 데 보면 아파트는 힘들겠지만 다세대 같은 경우는 이억이면 충분히 사거든요.
네.
제가 말씀드리는 마용성이라든가 삼도심 지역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네.